잊혀진 가수들의 부활 프로젝트, 내 생애 마지막 오디션. 데뷔 후 무대에 설 수 없었던 그들의 안타까운 사연과 눈물.
용기를 내보고 싶었어요.
고맙다. 어쨌든.
개인이 아닌 팀으로 대결하는 새로운 음악 서바이벌의 시작. 이제 에마우에 새로운 바람이 분다.
바로 오늘이 그날입니다.
첫 번째, 팀 재편성. 패자 부활전의 승자를 포함한 스물여섯 명의 생존자들은 새로운 팀을 결성하게 된다.
조금 무섭더라고요.
남겨진 자와 선택받은 자. 과연 이들의 운명은? 두 번째, 칠 인의 심사위원이 멘토로 변신한다.
박수 칠 때 떠났어야 옳지 않았을까?
멘토와 함께 더욱 강력해진 무대가 펼쳐진다. 세 번째, 탈락자 선정 방식의 변화. 매주 최하위 팀에서 투표로 결정되었던 탈락자는 이제 심사위원의 평가를 통해 결정된다. 새롭게 달라진 내 생의 마지막 오디션, 다음 주에 공개됩니다.
점수를 공개해 주세요.
최하위 팀은 멜로디즈가 됐습니다.
보여주세요.
여러분들을 이제 이 자리에 모신 것은 우리 룰에 의해서 지금 멜로디즈가 전부 세 명의 팀원을 잃었기 때문에 남은 우리 두 팀원은 다른 팀에 흡수가 되어서 경연을 계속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본인이 원하는 팀으로 갈 수 있게 되겠습니다. 만약에 이 두 분이 한 팀을 모두 원할 때는 그 팀에서 결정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
멜로디즈의 해체로 팀을 재선택해야 하는 박유민과 강원. 이들의 결정에 따라 팀의 운명이 바뀔지도 모르는 중요한 순간.
유민 씨, 어느 팀으로 가시겠습니까?
저 오남매, 오남매. 네. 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좀 단순하게 봤어요. 오남매 보면 여자분이 세 분이시고 남자분이 두 분이시잖아요. 들어와서 남자 셋, 여자 셋 이렇게 얘기해버릴까? 라는 생각도 좀 있었고요. 빨리 적응해야 될 것 같아요.
유민군이 올 거라고 생각했어요.
좋았어요. 다 기분 좋게 반겨주셨을 것 같아요.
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뭔가 전학생이 들어온 느낌 있잖아요. 음악을 해왔던 스타일 자체가 틀리니까 이걸 맞춰가는 거에 대해서 정말 심각하게 생각을 다들 해야 될 것 같아요, 이제는.
저는 유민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거든요. 과연 우리랑 잘 어울릴 수 있을까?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또 머리도 아프고. 이게 뭐죠 이게?
자, 강원 씨 차례인데요. 강원 씨도 역시 오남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오남매에서 한 명 결정하게 되고요.
저는
뛰어난 춤 실력을 가진 강원. 혹시 퍼포먼스에 강한 오남매? 아니면 뉴토피아즈? 과연 그의 선택은?
뮤직 테이블.
오.
뮤직 테이블.
오.
아주 공격적으로 들릴 수가 있어요.
너는 더 공격적으로 얘기를 해.
우리를 어떻게 생각해요?
나는 원래 되게 무뚝뚝해.
강원은 왜 뮤직 테이블을 선택한 것일까?
뮤직 테이블 렌 형이 혹시 그렇게 되면은 오라고 해서.
얼마 전에 천생연분 하는데 춤을 추면서 움직이면서 노래를 하는데 그 음이 안 흔들리는 거예요. 혹시나 형한테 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냥.
온이가 노래를 잘한다는 거를 옛날부터 알고 있었어요. 저희 팀에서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은 친구고 저희 또한 그렇게 되면 아이템이 많아지겠죠.
근데 이미 이게 다 짜고 쳤던데 보니까 이미 설레발을 다 쳐놨던데 너무 웃겨가지고 저 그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. 솔직히 저는 온이를 만약에 와서 거부했을 거예요. 왜냐면 팀이라는 사람들이 같이 하려고 왔는데 자기네들끼리 독단적인 행동을 몇 번 해요. 근데 자꾸 그렇게 하면 어쩔 수 없죠. 저도 솔직히 너무 혼란스러워요. 지금 이 상태도.
박유민과 강원의 합류로 변화를 맞게 될 두 팀의 운명은?
새로운 팀에 와서 한 주 동안 모든 걸 보여주기에는 좀 시간이 부족했겠죠. 하지만 최선을 다하셨잖아요.
내가 디케이를 욕을 안 하니까 싫어한 거지, 이제 내가. 날 싫어하는 거지. 자기네 편 안 들어주니까.
선현은 나이 제일 많아요. 얘기를 안 해요. 왜 착한 척하지 저렇게?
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.
나도요. 아 그럼 다 아는 노래 하자고요. 그러니까 선곡 잘못한다는 얘기 나오는 거예요.
지금 그걸 제일 불안해하고 있어요. 리아와 아이들이 되지 않을까.
이유를 묻지 말고 나한테 한번 기회를 주지. 그 나한테 한번 기회를 주지.
팀이란 생각보다 개인 무대로 볼 수도 있어요.
현중 씨가 그 바로 직전에 꼴찌에서 겨우 벗어났기 때문에
차라리 요번에 내가 나갈 걸 그랬는데.
너희들과는 내가 좀 달라. 그러니까 너희들이 날 좀 따라왔으면 좋겠어.
리아 씨 좀 그간 칭찬이 좀 과했었나 봐요. 예전에 목소리가 사라진 듯해서 졸작이었던 것 같아요.
나머진 나머지라고 표현해서 너무 죄송해요. 많이 삐걱거렸어요. 다섯 번째 경연 최하위 팀은